여러분 친구인 A가 깻잎을 떼려는데 잘 안 떨어져. 그래서 탈탈탈탈 털려고 하는데 여자친구분이 어? 하면서 갑자기 젓가락으로 깻잎을 이렇게 쓱 잡아서 떼줬어요. 깻잎을 잡아준다고? 그냥 둘이 방을 잡지 그래? 아, 그렇게까지 간다고? 하요. 하요이 하요입니다요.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바로 하요이의 진흙탕 토론 두둥. 여러가지 애매한 상황들을 놓고 트수들과 함께 토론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다양한 주제들로 진행을 해볼 예정이고요. 오늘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연애입니다. 여자친구가, 잠깐만요, 멈춰보세요. 여자친구가 있는지부터 물어보셔야죠. 없는데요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있다고 가정했을 때.
가정이요? 가정에 있는지부터 물어보시죠.
아니,
아니, 없다니까요?
아니 생길 수도 있잖아. 여러분 평생 솔로가 아니지.
발언 조심하십시오.
정말 날이 바짝 서 계시네요 다들. <laughs> 왜 이렇게 화가 잔뜩 난 거야? 무슨 일이야? 여친 있는 남자한테 빙의를 했어요. 이제 그 남자의 인생은 당신 거예요. 자, 이제 생겼습니다 여친이. 근데 여자친구가 자기 친구를 만나고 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그래 뭐 알았어 이러고 쿨하게 보내줬어. 근데 갑자기 여자친구가 딱 오는데 여러분을 데리러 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웬일이지? 이러면서 기분이 좋았어요 여러분은. 근데 갑자기 차가 쓱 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창문이 쓱 내려가면서 조수석에 여자친구가 타 있어요. 그리고 운전석은 처음 보는 외간 남자가 앉아있습니다. 아, 처음 보는 건 아니고 몇 번 정도 본 걸로 가정할게요. 헤어져야겠지? 아니야, 일단 들어봐. 아니 여러분 왜 벌써 헤어져? 이미 헤어졌겠네. 안 헤어졌다니까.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부정적이야. 일단 열받죠? 저 남자 끌어내고 싶죠? 자, 근데 일단 진정 어떻게 된 거야 하고 물어봤어. 물어봤더니 대답을 해줍니다. 아, 나 친구랑 만나고 오는 길에 오빠 데리러 가고 싶어서 데려다 달라고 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술이 좀 마셔가지고 여자친구가 이제 여러분이 걱정돼가지고 집에다 데려다주고 싶었던 거야. 근데 본인은 차가 없어가지고 이제 여러분을 데리러 온 거예요. 내가 차가 없어서 다른 남자 만났구나. 응, 됐어. 헤어져. 아니야, 여러분 좀 더 진정해보라니까. 여러분이 일단 뒷자리에 탔어. 타고 나서 집에 도착했어요. 아, 이제 여자친구가 나랑 내려가지고 같이 뭐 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여자친구가 잠깐 내려서 오빠 조심히 가 이러더니 다시 타는 거예요. 그것도 심지어 운전석에 앉아있던 남자가 조수석에 타고 여자친구가 운전석에 탑니다. 나 갈게 이러고 출발을 했어요. 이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좀 듣고 싶었거든요. 정답 지티에이. 아, 지티에이. 이게 런닝맨에 나왔던 논란이 있었던 썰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여자친구는 그냥 운전이 해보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운전을 자기가 해봐도 되냐고 물어보고 운전을 했다는 거예요. 현실 기반 썰이래요. 금태양, <laughs> 금태양이 누군데? 금발 태닝 양아치요. <laughs> 엔티아이. 자, 팔십일 퍼센트 대 십구 퍼센트 이거는 문제다, 이건 진짜 아니다로 결론이 나왔습니다. 오케이, 첫 번째 사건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남자가 나보다 얼마나 더 잘났는지도 중요합니다.
그쵸? 약간 좀 저라도 제 남자친구가 여자 데리고 왔는데 그 여자가 막 진짜 돈 진짜 겁나 많아. 나는 그진데 막 차도 엄청 좋고 선글라스 끼고 막 어, 예쁘고 막 그러면은 좀 그럴 것 같아. 그 남자와 사귀겠어요? 아, 성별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깻잎 논쟁은 아시죠? 이것부터 한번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친구 A가 있어요. 여자친구가 있어요. 셋이 밥을 먹고 있다가 여러분 친구인 A가 깻잎을 떼려는데 잘 안 떨어져. 그래서 탈탈탈탈 털려고 하는데 여자친구분이 어? 하면서 갑자기 젓가락으로 깻잎을 이렇게 쓱 잡아서 떼줬어요. 자, 이거 문제다? 아니다. 이걸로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은 좀 의견을 들어볼게요. 깻잎을 잡아준다고? 그냥 둘이 방을 잡지 그래? 아, 그렇게까지 간다고? 그 깻잎을 내가 먹는다. 뺏어 먹어? 아, 깻잎 마지막 건 내 거였는데 여자친구가 뺏어가서 그게 화난 거예요? <laughs> 바로 투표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 오, 나눠진다, 나눠진다. 자, 일단 이거 반반으로 갈렸는데 저는 사실 이건 괜찮다 쪽이긴 했어요. 나는 떼줄 수 있거든? 왜냐면 자기 친구 깻잎을 떼주는 건 좀 그래요. 근데 제 친구는 괜찮아요. 내 주변 사람한테 잘하려고 한 거니까 괜찮거든? 슥 하고 떼주는 건 괜찮아요. 근데 슥 이건 안 돼. <laughs> 약간 손길이 다정하면 안 되고 그냥 무심하게 쓱 이건 괜찮습니다. 친구가 계산하면 상관없어요. <laughs> 뭐. 그걸로 가정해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친구가 밥을 사면은 좀 괜찮다. 아니 그래도 좀 아니다는 한 명도 없네? 이렇게까지 줄어든다고? 친구가 밥 사면은 <laughs> 갑자기 굉장히 관대해진 걸로? 식당 아줌마네. <laughs> 여기요. 네 손님 무슨 일이시죠? 아 여기 깻잎 좀 떼주세요. 네 갑니다 손님. 야 진짜 별로다. <laughs> 다음 주제 가봅시다. 여러분이 여자친구랑 일 주년인데 호텔로 오라고 하는 거예요. 여자친구에서. 와 두근두근 뭐지? 뭘 준비했나 보다 하면서 갔어. 그랬더니 내 여자친구가 선물을 들고 이렇게 막 나와요. 일 년 동안 고마웠어 이러면서 나오는 예쁜 여자친구를 보면서 좋아하고 있는데 뒤에서 갑자기 여러분의 친구가 케이크를 들고 나옵니다. 일 주년 축하해 하면서 나옵니다. 추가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한 달 동안 이 일 주년 파티를 위해서 둘이 같이 준비를 했대요. 자, 이런 상황입니다. 헤어져야겠지? 또, <laughs> 또 헤어져. 한 명은 일 주년, 한 명은 한 달. 어? 나랑 내 친구가 한 달. 그거는 여자친구가 너무 불쌍한데.
혹시 뒤에서 친구가 샤워 가운을 입고 나왔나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샤워 가운 안 입었어요. 정상적인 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샤워 가운 아니에요. 자자자 이거 한번 투표해볼게요. 일단 지금 구십이 퍼센트 대 팔 퍼센트고요. 그럴 수 있지가 두 표밖에 없어. 친구가 레크레이션 강사 자격증 소유자면 인정.
자, 남자분, 여자분을 머리 위로 힘껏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상태로 여의야 사랑해 세 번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목소리가 작습니다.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잖아. <laughs> 일단은 결과 나왔고요. 문제다가 구십삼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요것도 잘못됐다 땅땅으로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잘못됐다 땅땅? 자, 그러면은 마지막 주제입니다. 롱패딩 지퍼 올려주기. 갑자기 제 친구가 춥다고 했어요. 제 남친이 패딩 지퍼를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 패딩 지퍼 올려주는 거 괜찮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절대 아니다. 이건 안 괜찮다 쪽이거든요. 맞짱 뜨자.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약간 어떤 의견들이 있었냐면 지퍼를 끝까지 올려주는 건 좀 아니고 끝에 그 연결고리 부분 있잖아요. 거기만 이렇게 걸고 나머지 네가 올려 하고 해주는 건 괜찮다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목살이 찝히면 <laughs> 인정. 아니면 그 친구가 눈치가 있으면 본인이 야, 나 이거 안 되는데? 야, 하요이 나 좀 도와줘. 뭐 이렇게 말을 해야지. 아, 저는 진짜 모두한테 sweet한 남자 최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어느 정도 친절한 건 좋은데 친구가 커플 패딩 사준 거라면? 아니 그럼 코너 안에 코너. 만약에 친구가 커플 패딩을 사줬는데 지 것도 똑같은 걸 산 거야. 나는 그 패딩 안 입었는데 내 친구랑 똑같은 패딩을 입었어. <laughs> 내가 그 친구면 야 바꿔 이러면서 그 친구랑 옷을 바꿔 입을 것 같아. 야 네 패딩 나 줘 하고 내가 입고 친구가 내 패딩 입게 하고. 속옷을 아니 속옷색은 어떻게 하는데 님들 속옷을 벗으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제가. 자, 일단 한 표 나왔습니다. 나머진 다 잘못됐어를 뽑았네요. 이거는 저랑도 이제 이견이 없기 때문에 잘못됐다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까지 일단 마무리를 했고요. 오늘 첫 번째 진흙탕 토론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들 바이요이!